Drop shadow 그림자 효과를 주래요. 요거 좀 퍼즐 모양 같네요. 그죠? 예, 퍼즐 모양 같은데 레이어를 추가하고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어, foreground color를, 예, foreground color가 흰색이네요. 그죠? 예, 흰색으로 예, 만들어 주신, 아, 여기 아니다 참. 아, 죄송해요. 여기 아니라 다른 게 들어간구나. 도형은 예, 다른 예, 문자 효과나 도형 효과가 따로 들어가고, 여기다가 음, 예, 돌하르방, 돌하르방을 갖다가 넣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 돌하르방에다가 drop shadow 그림자까지. 그러면은 예, 돌하르방 열어볼게요. 파일에서 열기에서 예, 돌하르방을 갖다가 열어주시고, 이 돌하르방을 갖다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넣어주시려면은 pen tool로 따주셔야 될 것 같아요. Pen tool로 toolbox에 있는 pen tool을 선택해서 돌하르방을 갖다가 꼼꼼하게 따주세요. 약간 안쪽으로 딴다라고 생각하시고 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조금은 돌이라는 느낌이다 보니까요. 어, 드래그해서 곡선으로 만드는 것보다는 이렇게 쿡쿡 찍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세밀하게 예, 쿡쿡쿡 찍어가면서 디테일하게 하는 것도 뭐 어차피 거치기이기 때문에 돌 이미지로 좀 빨리 하려면은 예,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그리시면은 빨리 할 수는 있고요.
네, 이렇게 path 작업을 다 하셨으면은 윈도우 창에서 네, path를 꺼내서 select 한 다음에 네, select 한 거 이제 다들 아시죠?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박스를 누르게 되면은 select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컨트롤 C 이쪽에 와서 컨트롤 V 네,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되겠어요. 좀 큰가요? Transform으로 네, 사이즈를 Shift 키를 누르고 줄이세요. 그래야지 비율대로 깨지지 않고 예, 줄어들 수가 있을 거예요. 일단 이렇게 예, 원하는 형태대로 예, 원고대로 비슷하게 이렇게 배치를 시키고 엔터. 네. 그 다음에 예, 하나 더 있죠? 예, 두 개죠? 쌍둥이네요. Alt 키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복사가 되죠. 예, 그리고 조금 크기가 다른 것 같은데 컨트롤 T Transform으로 예, 조금 예, 위치 조절해서 예, 이렇게 놓고 엔터 누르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그림자가 들어가 있어요. 네, Layer Style에서 Drop Shadow 효과를 주래요. 그럼 layer 찾아 들어가서 네, layer에서 Layer Style에 예, Drop Shadow 그림자 예, 세팅된 수치값은 없기 때문에 기본으로 예, 주시면 되겠어요. Layer에서 Layer Style에서 예, 그림자 이런 식으로 적용하시면 될 듯 싶어요.
손 위치가 두 개가 다 틀리는데?
네, 어, 원고에서 보시면은 약간의 좀 예, 손위치가 틀린데 그러면은 좌우로 바꿔주시면 될 텐데요. 예, 좌우 바꿔주는 거는 Edit에서 예, 프리, Transform 안에서 예, 가로로 뒤집기, 예, Flip Horizontal 해가지고 horizontal 해가지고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은 되겠어요.
네, 돌하르방 작업이 다 끝났으면요. 그 다음에 작업해야 될 게, 네, Welcome to Iceland라고 네, 글자가 써져 있는데요. 그 부분에다가 글자에다가 gradient가 들어갔네요. 그죠? gradient와 그리고 색상이 예, 두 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 두 가지 컬러들을 하나하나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type tool로 type tool 선택을 해줄 수 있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이 type tool의 서체는 궁서체, 궁서체로 삼십오 포인트로 하고, 그 다음에 gradient overlay stroke로 흰색으로 주면 되겠네요.